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세 개 남은 거 빨리빨리 진행 좀 하고 끝냅시다, 알겠지?
세 개요?
세 개. 이거 넘어가서 빨리 너희 문제 풀어야지.
세 문제요?
세 가지 유형이요? <laughs> 봐봐. 이번에는 요런 녀석이야. Ax 플러스 b라는 요 녀석을 얘를 1차식으로 나누는 거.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는 fx라는 녀석을 1차식, 2차식, 3차식 이런 걸로 나눴었잖아. 이번에는 fx가 아니라 이렇게 생긴 녀석을 나눠보자고, 이렇게 생긴 녀석. 자, 봅시다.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너희 몇 페이지니 이거? 여기 문제야.
38페이지.
38페이지 1번. 알겠죠? 자, 38페이지 1번을 보시면 얘를 나눴을 때 나머지인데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fx 얘를 x 더하기 1과 x 마이너스 5로 나누었더니 몫은 모르니까 qx라고 두시고 나머지가 3x 플러스 1 이래요. 그랬는데 f 3x 마이너스 4라는 식을 x 마이너스 3으로 나누었더니 몫이 존재할 거고 나머지가 존재하겠죠. 이렇게. 맞지? 그랬을 때 나한테 뭘 구하라 그랬냐면 요 녀석을 구하래. 요 녀석. 요 녀석. 차근차근 해보자고. 자, 봐봐. 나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 몇 개? 준우야, 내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 몇 개?
두 개.
두 개. 뭐 때문에?
마이너스.
얘하고 얘 때문에. 얘 때문에 뭐가 넣고 싶고?
마이너스.
얘 때문에.
5.
그래, 준우는 사람이었어요. 자, f-1이면 얼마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1 집으면 여기서부터 요만큼 사라지는 거잖아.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5 집어넣으면 F5가 16? 이렇게 해서 나는 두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네요. 자, 다시 밑에 내려와서 얘 때문에 뭐가 먹고 싶어?
3.
3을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3 집어넣을 거 아니야? 그럼 뭐가 되는 거야? F 5는 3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없어질 거 아니야?
5.
걔가 R이네요. 여기 있네요. 얼마?
16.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는 얘기인 거죠. 오케이? 자, 얘는 그냥 넘어갑시다. 알겠죠? 밑에 있는 문제 너희가 풀어봐. 이따가. 자, 이번에는 몫을 나눈 나머지, 몫을 나눈 나머지와 관련된 공부를 좀 해봅시다. 다음 장에 있겠죠, 당연히. 자, 봐봐. 뭐 얘는 그냥 이렇게 돼 있대요. 1번 문제 풀면서 설명할게. 자, 1번 fx를 뭘로 나눴냐면 x 더하기 2로 나누었더니 몫이 qx라고 나와 있었고 나머지가 1이래요, 이렇게. 근데 다시 요 몫 qx를 이 몫을 x-3으로 나누었더니 그냥 몫도 뭘로 나눴으니까 또 다시 몫이 있을 거 아니야. 안 헷갈리게 내가 걔를 뭐 ax라고 이렇게 써보지 뭐 이렇게. 그랬더니 요때 나머지가 생기는데 이 나머지를 구해달래 이렇게. 맞아요? 나머지 구해달래. 어? 아니구나. 나머지가 마이너스 2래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2. 문제 잘못 읽었어요. 마이너스 2 이렇게. 자, 그랬었는데 나한테 최종적으로 f x를 뭘로 나누면 x 마이너스 3으로 나누었을 때 뭔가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이렇게 존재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녀석을 구해달래 이렇게. 그죠? 봐봐. 난 일단 <laughs> 여기에서 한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긴 해. F 얼마? 마이너스 2는 태아야 칠판을 보셔야죠. 이렇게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지? 자, <laughs> 그런데 요 녀석이 이만큼이 QX래. 그럼 나 요 녀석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어 없어? 집어넣을 수 있어. 그러면 fx를 내가 다시 써보면 fx는 이렇게 되겠지? X 더하기 2. 자, qx가 얘였으니까 x-3 더하기 ax 뭐 더하기 곱하기 ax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고, 그리고 뒤쪽에 뭐가 필요한 거야? 플러스 1이 필요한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fx를 얘로 나눴는데 qx가 나오고 이 qx를 얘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래. 그러니까 qx 대신에 요만큼의 식을 쓸 수도 있다. 그랬는데 뭘 구하고 싶다고 나는? 요 녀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맞아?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요 별은 당연히 F 3과 같은 거겠지. 맞아요? 자, 그럼 내가 여기다 3, 요 녀석도 fx니까 내가 여기다 3 집어넣으면 되잖아. 3 집어넣고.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사라지네? 0 곱하기 ax니까. 자, 좋아요. 그러면 얘가 5 곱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1 이라고 정리가 되니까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9? 요 녀석이 별이었던 거죠, 이렇게? 맞지?
자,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하면 이제 인수정리 하나 남았어요.
뭐야?
일단 저 힘들어서.
왜요? 에이.